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절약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오늘은 말 타고 서부로 출발했습니다. 이 양아치 새끼들을 좀 조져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우리나라에, 우리 사회에 보면 양아치들이 너무 많지요. 깡패도 아닌 양아치, 깡패 시다바리들. 이것들 너무 많이, 리짜이밍 새끼부터 해가지고, 그 밑에 그 리짜이밍 콧구멍 파주는 그 박찬대 새끼, 또 뭐 그 누굽니까? 하여튼 그 나부랭이들 많지요. 그 완전 깡패도 아니고, 깡패도 못 되고, 깡패 시다바리들, 양아치들, 양아치 새끼들이 민주당을 꽉 잡고 있습니다. 나는 이걸 보면 양아치하고 이 빨갱이들하고는 비례한다고 나는 이렇게 보고, 실제로 비례합니다. 양아치만큼 빨갱이하고 숫자가 비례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 오늘 또 뭐 집에서 쉬면서 빈둥빈둥한 드누워가지고 빈둥빈둥 지랄체조하면서 이것저것 생각하는 중에 그 우리나라의 양아치들, 그 이 빨갱이들하고 연관성하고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머릿속에 굴리고 있었던 이 생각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 사회를 차지하고 있는 이 양아치들의 또 빨갱이들 기원이 어떻게, 어디부터인가 이걸 한번 정리했는데 그걸 이 시간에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양아치 같으면 깡패도 못, 깡패 종류인데 깡패도 못 되는 그 뭐 헐렁한 인간들이 깡패 흉내를 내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인간을 양아치라고 합니다, 우리는. 깡패들은 김두한 같은 그런 어리형의 깡패들은 참 우리 사회에 쓸만하지요. 그 사람들은, 그 깡패들은 국가를 위해서, 국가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그 어떤 행동을 하는 그런 세력이었으니까. 김두한 같은 사람은 그 깡패로서 출세해가지고 국회의원 돼가지고 자유당 그 시절에 그 야당 국회의원들이 너무 막혀가지고 꼼짝을 못하니까 똥물을 한 통을 퍼가지고 국회에 들어가 똥물을 뿌렸어요. 뿌렸지. 이 비라 처물 새끼들아 그러면서. 그 당시 깡패들은 그랬으면 그런 사람도 깡패고, 요즘 하고 있는 인간들은 전부 양아치들이죠. 철학도 없고 의리도 없고 지 이익이 된다면 저것만 보지도 아마 팔아넘길 인간들, 그런 인간들을 그 종합해가 나는 양아치라고 그럽니다. 이것들은 뭐든지 돈만 된다면 무슨 짓을 할 수 있는 인간들이에요. 나라고 뭐가 없습니다. 이 양아치들이 언제부터 양산되기 시작했냐? 나는 이 빨갱이가 하고 나 거의 기원을 같이 한다고 보는데, 내가 겪은 직접적인 예로 시작하겠습니다. 김영삼이라 그런 그 양아치 대통령이 있었죠. 나는 그 새끼를 대통령이라고 잘 안 부릅니다. 생긴 꼬라지도 꼭 고양이 새끼 생겨 처먹어가지고 아주 거의 얍삽하게 생겼지요. 하는 집마다 얍삽한 집마다 찾아가면서 했습니다. 그 아들 놈 김현철이라는 새끼인가, 그 새끼 저 아버지 끝발 가지고 그 헤쳐먹은 일, 그 당시 그 저 아버지가 정치학 그 대통령이었는데도 사회 그 이슈거리가 됐던 그 양아치 새끼 김현철, 김영삼이 아들. 김영삼이 경상도에서 좀 발음이 좀 게을러가지고 김영삼이란 그래, 김영샘이란 그러죠. 김영샘이 호로 새끼. 이 자식보다 그때부터 나 시작됐다고 보는데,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는 그때 농사 지을 때인데 어쩌다가 한 번씩 대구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경주에서 가면 주로 고속버스는 동대구역에 터미널로 가지만 시외버스를 타면 저 동부정류장을 내리고 거기서 버스를 타고 했었어요. 그 동부정류장, 그 한 번은 그때 동부정류장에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. 어떤 사건이냐 그러면 어떤 그 꽃에 트레기도 안 난 새끼가 고등학생이 있어. 고등학생이 그 터미널에서 그 60 넘은 환갑 넘은 노인한테 와가지고 담배불 좀 빌려주세요 이랬는 기라. 그러니까 그 영감이 아니 그 동방예의지국에서 이 얼마나 열불 나면 그대로 귀사대기를 한번 때렸어. 그래 그걸 저 애비라 그런 양아치 새끼가 그걸 지 아들을 저 할비한테 담배불 빌리자니 지 아들 나무라 생각 안 하고 그걸 소송을 한 거예요.
그래, 그 문제가 이제 시끄러워지니까 그 대통령이라는 새끼 양아치, 그때 김영삼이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뭐 그런 문제, 소소한 문제에 대해 대통령이 나설 문제가 아니죠. 뭐 어떻게든 뭐 그 시스템대로 처리하도록 내버려두면 되는데, 이 대통령이라는 새끼 나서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뭐 그 법대로 처리하면 된다 이렇게 발언한 적이 있습니다. 대통령이라는 새끼가. 지금 하고 있는 이 리재민이나 이것들 하는 꼬라지하고 똑같지요. 그래가지고 그 영감은 그 처벌 받았습니다. 나 거기서 우리나라 이게 그 좋은 그 어른을 존경하는 이런 문화가 거기서부터 깨졌고, 거기서부터 양아치 역사가 시작된다고 나 이렇게 봅니다. 법대로 처리한다. 그거 뭐 법대로 처리해봐야 뭐 단순 폭행이겠죠. 그런데 만약에 그 김영삼이 저기 애비가 그 멸치잡이였죠. 그 멸치잡이 하면서 거기도 이 대통령 새끼가 손길을 내밀었는데, 만약에 저거 애비 애미가 길거리에서 그렇게 뭐 젊은 사람한테 귀사대기를 맞았다 그러면 그 법대로 하라고 했을까요? 법대로 해봐야 뭐 단순 폭행이라 그래가지고 쉽게 처리됐겠죠. 저게 애비 애미가 그런 일 당해도 법대로 처리하라고 그렇게 말했을까요? 그 양아치 새끼가. 난 절대로 그렇게 안 봅니다. 이거 뭐 대통령 못 올 때까지도 덜먹이 가면서 아마 엄하게 처벌할 겁니다. 그때부터 이 나라의 도덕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, 그때부터 이 김현철부터 해가지고 그 나부랭이들이 앉아, 깡패들이 앉아, 그때부터 길을 열고 그 양아치, 깡패, 시다바리 하던 새끼들이 양아치 짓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. 뭐, 김영삼이 끝발 믿고. 이 김영삼 새끼는 김대중하고 둘이 아니거든요. 김대중하고 김영삼이는 하나입니다. 둘이 아닙니다. 김영삼이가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양아치들을 생산하기 시작했으면 김대중이라는 새끼는 그 당시부터 그 김일성의 장난감을 받아가지고 서울에 고시촌을 몇 개를 만들어가지고 그 빨갱이들을 양성하기 시작했죠.
뭐 빨갱이 짓을 하려면 돈이 없으면 그 할 수 없으니까 그 돈을 만드는 방법을 아마 미국이나 도피생활을 하면서 연구를 많이 했을 겁니다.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그 금융, 고리 대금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벌었다는 사실을 알게, 모으게 됐다는 걸 알게 되고, 그래가지고 그 경험을 바탕을 해가지고 김대중 이 새끼가 대통령 되면서 되기 전부터 김영삼이하고 쑥덕쑥덕 했겠죠. 그래가지고 그 고시촌 통해가 배출되는 그 고급 인력을 금융계, 정계로 많이 진출시켰습니다만, 금융계에 가장 많이 진출시켰습니다. 우리나라 지금 금융계의 그 중심은 전부 다 그 당시에 국회의원들도 그렇겠지만 우리나라 금융계를 잡고 있는 그 간부급들은 전부 다 그 당시에 그 김일성 장학금으로 공부한 그 고시촌 출신들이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게 김영삼이 그 양아치 짓하고 김대중이 그 빨갱이 생산 공장 이게 합해져 가지고 우리나라의 IMF를 만들어낸 겁니다. 그러니까 정상적인 그 국가 운영을 하지 않고 저 빨갱이들을 위한 정치를 하는 바람에 그렇게 우리나라가 우리 온 국민이 다 고생을 한 그런 IMF라는 사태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. 그 뭐 김대중이 뭐 사람들이 그 5.18 뭐 특별법 쫄아가지고 김대중이 돼가지고 욕도 못하고 입도 못 뛰는데 앞으로 아마 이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이거 새로 정립이 필요할 겁니다. 아니, 5.18 폭동이라고 말도 못하는데 이 우파 사람들. 아니, 그 5.18 폭동 맞잖아요. 김영삼이가 아니면, 김대중이가 아니면 그런 저 광주 뭐 민주화 운동 풀 뜯어 먹는 소리입니다. 아니, 돈 없는 놈들이 어떤 지휘자 없이 그런 폭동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까? 그런데도 전부 이 빨갱이들이 세력에 밀려가 입도 코도 못 떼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. 할 말 있어도 말을 못 하는 거죠. 빨갱이와 양아치들은 궤를 같이 하고 그 양쪽 바뀌죠. 양쪽 바뀌고 그 기원도 거의 비슷합니다. 김영삼이, 김대중이라는 이 두 양아치 놈들이 합작으로 나온 거예요. 이 양아치하고 빨갱이들이. 김영삼이 이 양아치 새끼는 그 양아치들을 생산하는 공장장이고, 김대중 이 제갈동매 이 새끼는 빨갱이 공장의 공장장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라가 형편없이 흐트러진 거예요.
아마 이번 뭐 지금 세상 시끄럽습니다만 저 윤석열이가 반드시 이 혼란을 정리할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 그 당시에 그 이 나라의 깡패들 얼마나 심했습니까? 동네마다 이 깡패들이 술 처먹고 싶으면 아무데나 술집에 가서 술 먹고는 그냥 나가면 그만이었어. 말도 못해. 그래서 이 깡패들을 정리한 게 그 삼청교육대 앞에 앞서가 전국 깡패들을 잡아가지고 그 고원지대에 보내가지고 정리한 적이 있었죠.
깨끗한 난방, 청정에너지를 연료로 사용합니다.
윤석열이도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 계엄을 시작했을 겁니다.
난방, 열과 생산합니다.
아마 그게 바르게 드러날 거고 언젠가 똑바로 이 깡패들을, 이 빨갱이들하고 이 양아치들을 정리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나는 확신이 있습니다.
보일러 첨단 기술, 수송과
정리해야 됩니다. 이게 정리 안 되면 이 나라가 이 영광스러운 단군의 후손들이
깨끗한 에너지로 세상을 따뜻하게.
소리 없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.
지역난방공사.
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각성해야 됩니다. 좌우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거는 단군의 후손들이 <clears throat> 번영하느냐 <clears throat> 멸망하느냐, 여기 이 문제에 달린 겁니다. <clears throat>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. 우리나라 양아치 역사는 김영삼으로부터 시작됐고 <clears throat> 빨갱이 역사는 김대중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뭐 이 나라가 발전하려면 그 고통의 시간이 없이는 그 올라설 수 없겠죠. 이번에 이 고통의 시기를 지나면서 막 봉교되어 제대로 안착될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. 그렇게 되기 위해서 모든 국민들이 윤석열이한테 힘을 보태야 될 겁니다. 반드시 우리나라 다시 한번 도약할 겁니다. 윤석열이가 내건 슬로건이 그거지 않습니까? 다시 대한민국. 우리 박정희가 만든 그런 대한민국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. 다시 대한민국. 나마스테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 다시 대한민국.